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천십오년 십일월 이십일일 현재 시간 오전 한 시 사십삼 분 영세한 남자 한숨이절로의 방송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칼바람나락 삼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카이프엔 아무도 없고요. 비제이 혼자 주절주절 떠들면서 네, 시청자참여 리그오브레전드 삼 라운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우디르가 나왔는데 <laughs> 탱커가 없다. 어, 그게 조금 그렇다. 아, 근데 쟤네 사이온이랑 문도, 아, 애매한데. 초반에 확 죽여야 되는데 poking도 코그모랑 아지르 할 테고 사이온도 그렇고, 아, 애매하다. 스캅 하고 싶긴 한데 마이크 상태가 지지라멘. 그래요. 아니 뭐 드카이프 하고 싶으신 분 있으면 드, 어, 드카이프라도 해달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판다님이 탱 간다고? 갱플 탱? 괜찮을래나? 모르겠네. 그냥 하고 싶은 거 해요. 응. 굳이 뭐 탱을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clears throat> 그런 압박감 갖지 말고 즐기면서 합시다. 즐기면서. 음. 드카이프 할게요. 그래요, 가학증님. 음. 즐기면서 하자. 재밌게. 지면 지는 거지 뭐. 지면 지는 거고 이기면 이기는 거지. 어, 그거에 대해서 너무 막, 아, 막 이러면서 하지 말자. 음, 재밌게
때가 된 것 같은데?
가봅시다. 음, 음. 야, 패기의 이도란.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일어해석이님 패기의 이도란. 와, <laughs> 세상에. 세상에나 패기의 이도란이라니.
종알 받아라.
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세상에. 오우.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아파.
지나치고
아야. 아. 나한테 쏘지 마. 이게 뭐야.
날려버려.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생각 따윈 필요 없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poking도 우리가 나쁜 건 아닌데 저기 코그모랑 아지르가 <laughs> 어, 우리가 닿을 수 없는 거리에서 때리잖아. 솔직한 얘기로. 그게 싫은 거야 난. 예. 우리가 어느 정도 닿을 수 있는 거리에서 때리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맞겠는데, 어, 그게 아니니까. 음.
완전 멋진 불빛이 떠올랐어
아,
그런 게 왜 필요해?
아, 환장하겠네 진짜. 그리고 사이온이 정말 싫은 게 패시브가, 어, 사이온 패시브가 죽으면은 저게, 아, 참 싫어.
얌전하게.
어, 그냥 싫어. 이유 없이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뭘 차렸더라?
오케이.
마.
아, 이게 싫어, 아지르. 어, 난 아지르 저게 싫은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안 닿는데 아지르는 닿잖아. 저게 싫은 거야. <laughs> 어, 막 너무 싫어.
죽기밖에 더 하겠어?
아, 난 아지르가 저래서 아지르 잘하는 애들도 싫어. 난 저것 때문에. 음.
내 벨트 정말 많지. 별 이유는 없어.
어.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오케이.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몰라.
차차차. 아, 신난다 한번 터트려야 되는데. 오케이.
나 미쳤어.
아.
의사 들어요.
어. 내가 뒤에 거 먹고 올게요. 예. 뒤에 거 회복 먹을게, 내가.
우리 깊은 사워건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
아. 계속 이렇게 poking하면, 아, 근데 나중에 쟤들 탱을 어떻게 뚫지, 저거? 문도랑 저거 어떻게 뚫어? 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아, 코그모, 씨. 세상에, 저 피를, 내가 저 피를 살려보내야 되다니. 그렇지. 그렇지! 신난다! 유후! 아, 아지르. 이 쌍간나 놈의 저 모래병사. 아, 정말 싫어.
웃어봐. 총 가지고 장난하는 거야.
아이고야. 오, 나이스. 에헤.
가만히 생각 좀 해. 보긴 뭐?
그렇지. 유후. Good shot.
내가 징크스다. 왜?
아, 근데 저 초반에는 우리가 이렇게 이긴다 쳐도 후반에 가서 탱 없어가지고 밀릴 것 같은데 느낌이. 아,
우통을 저거
음. 그게 그러니까 초반에 확 미는 거 아니면 이렇게 계속 대치로 가면 갈수록 우리가 불리하거든?
내 배.
그러니까 속된 말로 쟤들은 투탱이고 우리는 탱이 하나밖에 없잖아. 근데 그게 나중에 이제 후반에 가면 갈수록 점점 불리해지거든. 어, 그리고 poking 면에서도 그렇고. 아예 아니요. 그냥 딜 가는 게 나아. 예. 그 딜 가실 수 있는 분들은 딜 가시는 게 나아요. 예. 그 탈론은 탱을 간다고 그 탱이 제대로 뽑힐 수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예. 그 무조건 탈론은 진짜 극딜 가야 돼. 갈 거면. 예. 진짜 이왕 갈 거면 완전 극딜로 가야 돼요. 어. 암, 완전 암살자로 가가지고 진짜 다 찢어버려야 돼. 들어가서. 어, 들어가서 내가 죽더라도 하나는 찍고 나오겠다. 이, 이런 캐릭터가 돼야 돼가지고. 예. 오케이.
내가 징크스다.
하나 잡았고. 아.
뭐 할 차였더라? 아, 깨끗이 차례였지.
근데 한타를 완전히 진 건 또 아니다. <laughs> 어, 뒤에 회복 있네요. 예, 회복 먹어볼게요. 나도 근데 솔직히 탈론은 싫어.
계획된 거야.
예.
방금 전.
예. 그냥 지금 방금 탈론님처럼 아예, 어, 아예 내, 난 하나, 나 하나 죽더라도 누구 하나는 같이 물고 죽인다는 마인드. 어. 진짜 그런 게 필요해, 탈론은 좀. 탈론이나 아리 같은 암살자들은 그런 게 진짜 필요해. 제드라든가. 어. 어차피 죽을 건데, 어. 넌 하나 잡고 죽는다. 광전사 가셔도 되고, 아이오니아 가셔도 되고. 예. 편한 거 가세요. 본인이 쿨감을, 어, 난 좀 빨리 그냥 쿨감 하는 게 좋겠다 싶으면 아이오니아 가시는 게 좋죠. 아무래도. <clears throat> 이제 슬슬, 어, 라인 한번 밀리기 시작하더니 개판이 되는구나, 라인 클리어가. 쿨감 아이 좋아.
뭐라고? 안 들려. 라코.
그, 근데 그 저렇게 맞으면 안 돼. 어. 그렇게 맞으면 진짜 답이 없어져, 나중에. 예.
미쳤다고? 내가? 와, 입을 안 달라붙었네.
방금 뭐지? 뭐가요? 방금 뭐? 방금 뭐요? 탈론님? 제 피 없어지. 다른 애가 먹, 먹었겠지. 어.
그런 게 왜 필요해?
아. <coughs> 아, 마나 딸려. 아.
아하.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어허, 이런. 아하, 이런, 이런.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했는데 안 되네.
다메 다메요. 아, 쟤들이 확 들어와야 되는데, 어, 저렇게, 저렇게 안 들어오면 안 되는데. 아, 슬로우, 씨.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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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이거 빼야 돼. 예, 무조건 빼야 돼, 이거. 아, 아, 한 방. 잔나님 나이스. 휴. 아, 저게 또 안 맞냐. 아이고, 이런. 어쩔 수가 없다. 예. 일단, 음, 빠르게, 어쩔 수가 없다. 빠르게 가, 올려야겠다. 도미닉을 빠르게 일단 올리고, 어, 사이온이랑 문도 때문에 무조건 도미닉 가야 되고, 게다가, 어, 쟤네 에이디가 없네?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그러고 보니까? 어, 쟤네 지금 에이디가 없는데? 지금 보니까? 어, 다 에이피야. 문도가 에이디기는 한데,
나 미쳤어.
쟤네를 에이디로 보기엔, 요즘 징크스 스태틱이나 루난 가도 좀, 루난 가려고요. 그래서. 근데 일단, 쟤네 탱을 뚫어야 돼. 예, 그래가지고 도미닉 먼저 가려고. 예, 무조건 일단 탱을 뚫어야 돼, 쟤들. 어쩔 수가 없어. 예, 들어오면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 내가. 어, 그러니까 포커싱 하더라도, 어, 들어와서 뭐 딴짓 못하게, 어, 그냥 아예 녹일 수 있는 디, 어, 선제 딜을 내가 만들어놔야 돼가지고.
그래봐야 죽기밖에.
예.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단총.
일단 도미닉부터 가고 그 다음에 루난을 가려고. 스태틱 가는 것보다 루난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쟤네는 일단 둘이 들어와야 되고, 사이온이랑 문도는 들어와서 부비부비 해야 되니까 나한테. 어, 무조건. 아! 오케이.
정말 많지.
오케이. 샤샷. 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해도 그렇게 큰 샤샷이 아닌 게, <laughs> 이게 피해가 누적되면 될수록 우리한테 손해거든? 응. 한타가 이렇게 진행되면 될수록. 백화님 다시 오셨네요. 반가워요. 어, 왜요? 아, 잔나님?
울트라 메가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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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잔나님 힐. 좋은 일이었다. 휴. 좋은 일이고요.
<clears throat>
그런 게 왜?
와, 어떻게 미니언만 맞냐. <coughs> 아, 아프다. 오케이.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오, 다행이다. 아직까지 잘 살아있어. 어?
모두 계획된 거야.
으. 아. 치, 유후. 난 살았다. 잘한다, 일어해석이님. 화이팅. 이게 싫어, 사이온 난. 아, 난 저게 싫어. 어. 그니까 죽여도 죽은 거 아니잖아, 저건. 카르마스터 이렐리아 칼리스타릭? 뭔 소리예요, 에스트님? <laughs> 뭐예요, 그게? 응? 지금 쓰신 게 뭐야? 어. 아, 어차피 죽었어야 됐어. 좋아, 가보자. 이름 잇기. <laughs> 오케이. 좋은 이름 잇기였다고 합니다. 아, 돈이 없네. 저게 싫은 거야. 내가 아까부터 얘기했던 상황이. 사이온이랑 문도를 죽일 수가 없거든. 저렇게 돼버리면. 어. 팀냉 레알 극혐을 넘어섰다. 어, 이게, 이게 이렇게 돼버리면 제, 쟤들을 부실 수 있는, 어, 그게 없어지거든. 아. 그러니까 탱이 저게 한수야. 그러니까 사이온이나 문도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둘 다 있어가지고. 음. 지금 사진 못 올려요? 모르겠어요. 아프리카 서버에 뭐 문제가 있는지 사진이 안 올라가네 아예. 예. 음, 음, 음. 먹어요, 먹어. 잘했어. <clears throat> 어우, 아파, 씨. 아, 아지르. 정말 싫다, 저 갓나.
아, 아, 이런. 냅둬. 예, 저거 한 대 때렸으니까 냅둬 이제.
완전 멋진 기사가 떠올랐는데.
저렇게 사이온이 던져주면 고맙지. <clears throat> 어, 진짜 사이온이 저렇게 던져주면 진짜 나이스지. 어. 문제는 근데 저렇게 던지지 않을 거란 말이야. 나이스. 음, 음, 일단 좀, 조금만 집중할게요, 저. 네. 어. 아, 저 잡을 수 있었는데. 아, 저 진짜 잡을 수 있었는데, 저거. 아, 이런. 아, 이거, 이건 빼야 된다. 어. 이건 답이 없다, 진짜. 아. 와, 진짜 빡세다. <laughs> 아, 진짜 너무 싫다. 아, 코그모. 카스토 언제 하나요? 이거 끝나고요. 이거 끝나고 할 거예요, 카스토. 그거 하려고 기다리는 중인데 이 판 끝나고 카스토 할 거예요. 예. 아, 이거 우리는 가학진이 우리 누가 이니시를 걸든 상관없어요. 쟤네 탱을 못 뚫어 지금. 예. 쟤들이 들어와 들어오는 거 우리가 타워 끼고 막아야지 되는 수밖에 없어. 어, 우리가 먼저 이니시 들어가면 백 퍼센트죠. 아니면 쟤네 탱 다 무시하고 딜러만 다 찢어야 돼. 어. 근데 그, 그건 안 될걸? 힘들걸? 어. 그게 엄청 힘들걸? 어. 그게 될 거냐가 문제인데. 힘들지. 예. 먹어요, 먹어. 그게 힘드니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야. 예. 그것만 돼도 어떻게 해볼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그러니까 문도랑 사이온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은 어떻게 뚫고 들어가 보겠는데 <laughs> 어. 저 둘 때문에 못 들어가겠어. 지금도 라인은 우리가 이렇게 밀잖아. 근데 그, 그 이제부터 문제야. 쟤들 부활한단 말이야. 어. 그럼 이게, 이게 이제부터가 문제야. 어떻게